안녕하세요. 봄이면 꼭 해먹고 지나가야 서운하지 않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쑥 인절미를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쑥은 먼저 깨끗이 다듬어서 서너 번 깨끗하게 씻어주신 다음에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숨만 죽으면 건져서 찬물에 서너 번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깨끗이 씻어서 꾹 짠 쑥은 송송 썰어서 믹서기에 갈아줄 만큼만 물을 넣어서 갈아주세요. 방앗간에서 빻아놓은 찹쌀을 구입을 했는데 어, 찹쌀에 설탕하고 소금하고 넣어서 이렇게 버물려 주세요. 갈아놓은 쑥을 넣고 이제 반죽을 해주겠습니다. 처음부터 쑥을 많이 넣으면은 지를 수가 있으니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이 너무 되면은 또 맛이 없으니 말랑말랑하게 해주시고, 반죽이 너무 질다 싶으면은 찹쌀가루를 더 넣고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많이 칠해주시는 것이 더 맛있답니다. 이제 찜통에 물을 먼저 끓여주시고 그 면보자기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조그맣게 반죽을 띄어서 올려놔 주시고 얇게 해야 빨리 익으니 얇게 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십오 분이면 다 익으니 중간에 열지 마시고 십오 분만 쪄주세요. 그리고 면보자기를 이게 통째로 뜨거우니 집게로 꺼내주시고 그릇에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에 반죽을 얇게 펴서 십오 분을 쪄주셔도 간단하답니다. 중간에 뚜껑만 열지 마시고 십오 분이면 다 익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닫고 끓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십오 분 쪄준 쑥떡을 그릇에 담아서 찰지게 주걱으로 여러 번 치대주세요. 옛날엔 절구에 찧어주었지만, 어, 조금이니 주걱으로 치대주어도 충분히 차지답니다. 이제 여러 번 치대준 떡을 볶은 콩가루에 묻혀주세요. 이게 도톰하게 먹기 좋은 두께로 이렇게 펴주시고 콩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세요. 콩가루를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도마에다 올려놓고 썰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좀 예쁘게 만져주시고 이제 칼등으로 모양을 좀 만들어 주세요. 양쪽을 두드려 주시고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예쁘게 썰어 주시면은 이제 맛있는 쑥 인절미가 완성된답니다. 요즘 쑥이 연해서 맛있으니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면역력이 높아지는 쑥떡을 이렇게 많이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간식으로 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썰어서 콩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시고 예쁜 접시에 담아주세요. 아주 맛있어 보이죠? 아주 맛이 훌륭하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고 영양 좋은 쑥떡이 쑥 인절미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시고 늘 건강 챙겨주시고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